한국농산식품유통공사 농식품유통교육원 원장 조해영입니다. 농산물 유통 및 식품산업 분야에 종사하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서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에 설립된 전문교육기관입니다. 총 십사만 명의 산지나 유통 분야, 그리고 식품 제조 가공 및 외식 분야에 종사하는 전문 인력을 양성해서 각 분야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농식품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최고의 전문기관, 교육, 전문교육기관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십삼 년에는 저희 교육시설을 현대화했고, 또한 공공기관의 지방 이전에 따라서 수도권 유일의 농식품 전문 교육기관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금년에는 산지나 도매시장, 그리고 유통업체, 홍보, 인터넷 분야 등 다양한 교육과정에 팔십팔 개 과정을 개설하고 팔천육백 명의 교육생들을 교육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와 아랍에미레이트 간의 할랄 식품에 대한 업무협조 약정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른 후속 조치를 통해서 실질적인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 저희 에이티에서도 아부다비에 현지 지사를 설립하고 현지 시장 정보 제공과 할랄 식품 인증 지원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아울러서 전문 인력에 대한 교육을 지난해에 실시를 해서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따라서 금년에는 중, 단기 교육과 중기 교육으로 교육 과정을 확대해서 이번에 삼월 달에는 단기 교육을 완료했고, 이번에 육 주간의 교육 과정으로 육십오 명을 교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할랄 시장에 대한 수출을 확대하고 그냥 기반을 공고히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천십 할랄 수출 유통 전문가 과정 교육 시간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작년에 두 번을 단기를 운영을 하고 또 올해, 올해도 식품 쪽에서 재직자를 대상으로 일박 이일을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거 특히 뭐 인증 현황이라든가 절차 이런 것들에 대한 걸 조금 중첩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걸 감안을 하시고 들으시고요. 어, 좀 다채롭게 구성을 했고요. 특히 정부 담당자가 오는 경우는 거의 없죠. 저희는 이렇게 해서 하미숙 사무관을 좀 불렀고요. 이 주차 때는 할랄산업연구원의 노장서 센터장님 오십니다. 할랄 엑스포 작년에 가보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 노장서 센터장님이 해외 할랄 인증 관련해서는 제일 잘 아세요. 현재까지 우리나라에서는 뭐 장건 저쪽 할랄산업연구원 장건 원장님하고 두 분이 거의 강의를 많이 다니시는
안녕하십니까. 저는 협성대학교 광고홍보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강훈이라고 합니다. 농식품 교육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유통 과정이나 마케팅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어, 제가 작년 십오 년도 농식품 유통교육원에서 유통 마케팅 과정을 수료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에이티에서 열린 창업 농식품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참가를 했었고요. 우수상을 타게 됐는데 그러는 과정에서 조금 더 할랄 교육에 할랄 교육과 전문가 유통 마케팅 과정을 공부하고 싶어서 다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예, 미래 할랄 시장의 유망주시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대로 농림축산식품부 수출진흥과에서 할랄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하미숙이라고 합니다. 이제 뭐 정책 방향, 저희가 이제 추진하고 있는 정책 방향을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뭐 할랄이란 무엇인가, 여기 계신 분들이 다 할랄이 뭔지는 알고 계시겠죠? 대답이 없으신데 다 알고 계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한 유에이이 할랄식품 협력 엠오유, 작년 삼월에 체결했던 엠오유의 주요 내용과 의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세계 할랄식품 외식시장 동향, 또 한국의 할랄식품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뒤에 할랄식품 산업 정책 추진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걸로 오늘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할랄이란 무엇인가? 다들 알고 계시죠? 어느 나라 말로 어떤 뜻인지 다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랍어로는 허용된 것이라는 뜻입니다. 반대어도 당연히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반대말은 하람이죠. 그러니까 이슬람 율법에 따라서 이건 할랄이라는 단어 자체는 식품에 국한된 것이 아니고 뭐 입는 거나 먹는 거나 얼굴에 바로 피부에 닿는 거나 모든 것, 무슬림들이 쓸 수 있도록 이슬람 율법에 따라서 허용된 것을 할랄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신선 농산물은 당연히 할랄로 간주가 됩니다. 그래서 생선 같은 경우에도 할랄이고, 생선 같은 경우에는 그 율법을 해석하는 것에 따라서 할랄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것이 일부 종파나 뭐 국가에 따라서 다르기는 한데요. 제가 경험해봤을 때 일반적으로 해산물이라고 하면은 무리 없이 그냥 믿고 섭취를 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뭐 이런 곡물류 같은 것도 당연히 할랄이고요. 할랄 식품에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할랄 여부가 문제가 된다 하면 그럼 가공식품이나 육류가 되겠습니다. 육류 자체는 신선 농산물이지만 그 특별한 이슬람 율법상의 도축 방식에 따라서 도축이 되어야지만 할랄 육류로 인정이 되고 할랄 육류를 섭취할 수, 무슬림들이 섭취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기본적으로 여기 밑에 이슬람식 도살법을 보시면 살아있는 동물의 머리를 메카 방향으로 향하게 한 뒤에 이제 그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신의 이름으로, 알라의 이름으로 라는 걸 외치고 보통 세 번을 외치라고 하는데요. 외치고 나서 이제 허락을 구한 뒤에 목을 베는 걸로 이슬람식 도축 절차가 진행되게 됩니다. 제가 이제 말레이시아 자킴 쪽에 이런 할랄 도축장 인증을 하시는 분의, 분을 초청해서 강의를 진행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분 말씀으로는 사실 이런 엄격한 할 때마다 뭐 세 번씩이나 외치고 이런 것들이 다소 무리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규정들은 본인들도 실제로 할 때 그렇게 세 번까지 요구하고 있진 않지만 규정상 그런 것이기 때문에 뭐 인증 심사나 이런 걸 할 때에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정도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또 이제 기절을 허용하냐 안 하냐 이 여부도 상당히 뭐 논란의 소지나 문제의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부 국가 같은 경우에는 기절을 허용하지 않고 이슬람식 도축을 하도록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나 뭐 아랍에미레이트나 오아이씨, 그러니까 이슬람 협력기구 오십칠 개국이 이제 마련한 할랄 인증 기준에 대한 뭐 표준이나 이런 거에 따르면 어, 기본적으로는 도축, 뭐 도축 시에 기절을 할 수 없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필요시에는 할 수 있다고 해서 그 기절에 대한 방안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절을 시킨 후에 도축을 한다고 해서 뭐 그것이 할랄이 아니다라고 판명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도 막 할랄식 도축을 할 때 말했듯이 뭐 기절을 하지 않고 산채로 목을 벤다 이런 것들이 이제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국내법상에는 사실 그 기절을 한 뒤에 도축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기절을 하, 하고 도축을 하는 게 할랄에 위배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국내에서는 아마 진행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티 농식품유통교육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석 과장이라고 합니다. 우선 할랄은 어, 무슬림 용어입니다. 무슬림에서 먹는 허용된 음식이라는 이제 뜻이고요. 할랄. 하람은 어, 금지되다라는 뜻의 그런 단어예요. 그래서 할랄과 하람이 있는데 무슬림들은 타 종교와 달리 어, 할랄 음식만 먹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에 그 우리 대통령께서 중동에 방문을 하셔서 그 수교를 체결을 하셨죠. 엠오유를 맺으셨는데 그 이후로 어, 정부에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무슬림 인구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관광객도 늘어나고 있고 체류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어, 할랄 식품 시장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어, 저희 유통교육원에서는 전문 할랄 식품 전문 인력을 육성하고자 이번 교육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어, 제가 명단을 이렇게 쭉 봤습니다. 삼십오 명 당초에 정원 예정이었었는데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아서 육십오 명이 어, 거의 두 배에 이르는 숫자가 등록을 했는데요.
어.
농식품 유통 종사자들과 그리고 수출업체 종사자, 그리고 어, 농식품과는 지금 관계는 없지만 할랄식품에 관심이 있어서 향후에 사업을 한번 영위해보고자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직장을 다니시다 은퇴하시고 사업을 구상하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 그리고 또 학생들도 있습니다. 대학생까지. 그래서 아주 다양한 어, 교육생 스펙트럼을 예, 구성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앞으로 어떤 분들이 계속적으로 참여를 하실 텐데요. 어, 어떤 분들이 꼭 이 교육을 받으셔야 된다.
네.
네, 말씀해 주세요.
아, 우리 농식품 시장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물 인터넷이라든가 요즘에 이세돌 때문에 관심이 촉발된 어떤 인공지능, 그리고 뭐 아이오티, 엘씨, 아이씨티 등 첨단 산업하고 농식품이 연계가 돼서 계속 트렌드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음,
이런 와중에 할랄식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이렇게 변화하는 식품 트렌드에 있어서 어, 식품업계에 종사를 하시고 계시거나 또는 뭐 유통, 유통업계에 종사를 하시고 계시거나 아니면 귀농을 준비하고 계시거나 이런 모든 분들께서 다 아, 우리 할랄식품에 관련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음, 이 시장은 지금 무궁무진한 시장입니다. 전 세계 할랄 인구가 지금 십팔억이고 앞으로 향후 십 년 안에 뭐 이십삼억, 이십오억이 돌파될 거라고 보는 어, 전문가들의 견해가 많은데요. 그런 세계 시장을 겨냥해서 미리 어, 사업을 준비하시거나 어, 비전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어, 저희 할랄 교육을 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